반갑습니다. 매력있는 남자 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유부녀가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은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기 앞서가지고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유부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따로 있고 미혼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대한민국 여자분들은 공통적으로 비슷한 남자 취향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결혼을 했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남자를 보는 취향이 달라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결혼을 한 여성이든 결혼을 하지 않은 여성이든 결국에는 비슷한 남자를 좋아한다 라는 결론에 다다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간통죄가 현재 형사처벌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민사 쪽으로 충분히 소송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유부녀들은 늘 위험을 무릅쓰고 남자를 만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남자가 정말 외적인 부분이 괜찮고 그 여자랑 대화가 잘 통하고 성적인 매력이 충분히 있는 거야. 근데 어떠한 실수를 하냐면은 장기 비전을 제시한다라는 겁니다. 뭐 장기 비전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앞으로 너랑 정말 깊은 사이가 되고 싶다. 뭐 긴밀한 관계가 되고 싶다. 앞으로 너랑 여행을 뭐 해보고 싶다. 앞으로 너랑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취미를 공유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장기 비전을 제시하면 그 여자가 어머나 좋아라 라고 감동을 할까요? 아니면 부담스러워 할까요? 유부녀들은 일단 남편 몰래 남자를 만나기 때문에 세상 어떤 유부녀가 남편한테 여보 나 지금 남자 좀 만나고 올게 라는 말을 하겠어요. 남편 몰래 스릴을 무릅쓰고 위험을 무릅쓰고 남자를 만나는데, 그러면 당연히 어떤 남자를 추구하겠어요? 짧게 보고 짧게 재미를 보고 나서 바이바이 할 수 있는 남자를 추구할까요? 아니면 그 남자가 나한테 1년, 2년 동안 장기간 연락하면서 위험한 순간을 매우 만들어주는 그런 남자를 원할까요? 물론 그런 남자를, 장기간 나한테 비전을 제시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경우도 일부 있겠지만 대부분 바람피는 분들은 짧게 재미를 보고 빠질 남자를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바람피다 걸리면 내 가정 다 잃어버리고 바로 이혼하면서 위자료 물어야 되는데, 장기간 연락하면서 위험한 타이밍을 만들어주는 남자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유부녀든 뭐 결혼하지 않았든 간에 같은 남자를 좋아해요. 비슷한 남자 취향을 좋아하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어렵게 게임을 만들어 놓아도 지나치게 장기 비전을 제시하면은 여자분들이 아, 이 남자랑 연락하면은 뭔가 남편한테 걸릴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을 밀어내 버릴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유부녀한테 만들어낼 이미지는 잠깐 연락을 하고 잠깐 재미를 보고 빠지기에 좋은 남성이다 정도까지만 어필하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유부녀가 쉽게 주는 남자의 특징은 진짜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